창덕궁에 대한 아주 오래된 전설이 있어. 깊은 밤 그곳에 찾아가면 새로운 세계로 통하는 문이 열린다는 거야.
저게 뭐지?
새인 것 같은데?
여긴 어디지?
이곳은 인간계와 달빛 세계가 만나는 곳이야.
우와, 맛있겠다!
인간 아이가 무엇 때문에 이곳까지 왔지?
자격루가 닫혀서 집으로 돌아갈 수가 없어요.
시간을 움직이는 열쇠가 사라졌구나.
명패가 내 손에 들어왔으니 이제 시간이 멈추기를 기다리기만 하면 되는 게지.
모두 제멋대로 움직이고 있어.
자, 위험해!
오지 마! 그래, 열을 세고 나면 잠에서 깰 거야. 하나, 둘, 셋. 야하!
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레디 액션맨입니다. 어제 9월 7일 날 밀정과 함께 우리나라의 애니메이션인 달빛궁궐이라는 작품이 개봉을 했습니다. 달빛궁궐은 많은 아시는 분들이 있겠지만 이제 창덕궁을 소재로 한 판타지 애니메이션 영화고요. 개봉을 앞두고 예고편이 좀 공개되면서 개봉을 앞두고 센과 치히로의 행방불명과 표절 논란 그런 게 일었던 그런 영화입니다. 일단은 그 부분에 대해서만 조금 제 생각을 말씀을 드릴게요. 일단 영화를 보고 나니까 저는 일단 예고편을 봤을 때 센과 치히로 그거에 대한 표절보다는 오히려 앨리스, 이상한 나라의 앨리스에 두고서 그렇게 하는 게 더 맞지 않나 싶었습니다. 일단은 제가 관심을 가졌던 이유가, 그 예고편을 보고서 관심을 가졌던 이유가 이상한 나라의 앨리스 같은 그런 세계관을 우리나라의 한국 창덕궁에다가 이입을 시켜가지고 여러 가지 한국 문화를 딱 잘 보여주고 맛보기 삼아 잘 보여주면서 그걸 전개를 해나갈 것 같아서 그런 요소가 되게 흥미롭겠구나 생각해서 봤는데, 일단 센과 치히로는 제가 한 10년 전쯤에 봤죠. 이것도 이제 이상한 세계로 가가지고 가는 벌어지는 일들이 있는데, 근데 막상 제가 영화를 보니까 센과 치히로랑은 좀 색다른 느낌의 그런 더 한국적인 그런 느낌을 많이 받았어요. 그래가지고 센과 치히로와의 표절 논란은 식어들 것 같고, 물론 괴물 중에 하나가 좀 약간 가오나시 비슷한 거 하나가 있더라고요. 그게 좀 걸리긴 하는데 어쨌든 표절 논란은 좀 잘 금방 식을 것 같습니다. 일단 이 작품을 봐가지고 제가 전체적인 평은 이제 한 반점 정도밖에 못 드리겠어요. 한 저희 2개 반 정도요. 왜냐하면은 이 작품은 장점이 전반부에 몰려있고 단점이 좀 후반부에 좀 강합니다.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영화가 기승전결 이렇게 나눠볼 수 있는데, 이 작품을 간단하게 표현하고자 저는 1부랑 2부를 나눌게요. 전반전과 후반전으로요. 전반전에는 진짜 재미난 요소들이 가득하고 후반전에는 좀 아쉬운 요소들이 많이 가득한 영화죠. 일단 더빙을 봤을 때 일단 더빙 캐스팅 자체는 정말 연예인 더빙과 이제 전문 성우 더빙의 여러 가지 이점을 다 갖출 수 있는 그런 조화로운 캐스팅인 것 같은데, 그렇게 관심이 생겼었는데 막상 보니까 일단 전문 성우인 김서영 성우가 연기한 이제 주인공이랑 이제 김슬기 씨가 연기한 그 다람쥐 캐릭터는 정말 잘 맞아 떨어졌는데, 주요 인물들 위주로만 설명을 하자면요. 근데 권율 씨가 더빙한 그 원이라는 남자 주인공이랑 그리고 이하늬 씨가 더빙한 매화부인은 좀 약간 아쉬운 느낌이 좀 많이 들었어요. 왜 저렇게 대단한 배우가 뭔가 더빙도 연기인데 더빙을 하면은 약간 일부분에서 국어책을 읽는 듯한 그런 느낌도 약간 받았고요. 그런 부분이 살짝 아쉽더라고요. 근데 원더풀 데이즈나 그런 거에 비하면 훨씬 좋은 더빙이죠.
그래서 매화 부인이 특히 그 남자 주인공보다 저는 악당을 더 중요시하는 그런 사람으로서 매화 부인 목소리가 더 아쉬웠더라고요. 약간. 응? 매화 부인 역할에 개인적으로는 그 롤에서 소환사의 협곡 그 더빙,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그 더빙하신 그 성우분이나 아니면은 이누야샤에서 금강 역할을 했던 그 서혜정 성우가 더 어울릴 법해요. 더 카리스마가 더 날카롭고 그런 게 느껴질 만한 그런 목소리라서 더 어울릴 법하고요. 어쨌든 감독님 나름대로의 그 생각이 있겠죠. 내용, 스토리를 간단하게만 정말 설명을 해주자면, 일단 주인공은 앞서 말했듯이 현줄이라는 한 초등학생 꼬마입니다. 이 초등학생 꼬마가 이제 창덕궁에서 어린이 뮤지컬의 그 일원으로, 어린이 뮤지컬의 일원으로 공연을 하게 되는데, 주인공이 아니라 그 주인공 뒤에 서 있는 그 나무 역할을 하게 되죠. 근데 처음에 리허설을 할 때 마치 자기가 주인공 노래를 하는 그 부분에서 마치 자기가 주인공인 양 너무 막 화려하게 춤추고 뭐 그러다가 보니까 이제 연출자로부터 혼나고 이제 약간 망신을 당하게 됩니다. 그 와중에 이제 부모님들이 이제 공연을 보겠다고 오시고, 그런데 그래가지고 좀 짜증나가지고 투덜투덜대면서 창덕궁 안을 배회하던 찰나에, 배회하면서 그 옷이 답답해가지고 그냥 벗어 던지려는 찰나에 어떤 다람쥐 한 마리랑 부딪히게 됩니다. 사람 정도 크기의 다람쥐였죠, 그때는. 근데 그 다람쥐가 호패를 떨어뜨리고 이제 어딘가로 숨어버리니까 그 현줄이가 호패를 주워가지고 돌려줘야겠다 하는 생각으로 호패를 주었는데, 그때 마침 명계에서 그 호패를 소환하는 그런 일이 발생을 하고, 그래서 이제 명계, 즉 쉽게 말해서 마법세계로 얼떨결에 현줄이가 빨려 들어가게 되는 그런 내용이죠. 그래서 어떻게 그 마법세계로 인간이 들어가게 되는 계기가 되느냐 하면은, 그 다람쥐가 시간을 지키는 그 어떤 신이었는데, 얘가 너무 그 일상에서 자기 존재감도 없고 그 너무 무료한 일상이라고 느껴져가지고 한번 바깥 세상을 구경을 좀 해보고 싶다. 그래서 억지로 나가려고 그 자격루를 망가뜨리면서까지 밖으로 나갑니다. 자격루의 어쨌든 균형을 깨면서 막 밖으로 나가는데, 그래서 이제 호패를 떨궜고, 그 명계 쪽에서는 다람쥐를 이제 소환을 하려다가 보니까 현주리가 소환이 된 거죠. 근데 자격루가 깨져버리는 바람에 당장은 집에 돌아갈 수 없게 되고 그 마법세계에서 방황하게 되는 그런 이야기가 이제 전개가 딱 되는데, 일단은 자격루가 장영실 선생님이 만드신 거잖아요. 그거를 어떤 시간을 관리하는, 신들이 시간을 관리하는 어떤 중요한 핵심적인 도구로 차용한 곳에서부터 여러 가지 향나무를 괴물, 향나무 괴물이 이렇게 딱 나타난다든지, 아니면 뭐랄까요? 이제 그 서고에서 이제 엄청 커다란 서고에서 막 책들이 공격해오고 막 그 건물 구조가 막 변하고 그런 장면이 있는데, 그런 장면에서 보이는 한국적인 그 도서들 그런 거, 그리고 또 뭐랄까 여러 가지 그 지명들이랑 창덕궁 궁 내에 있는 여러 가지 요소들, 여러 가지 문화 유산들, 그런 거가 이제 판타지에 녹아들어 가지고 보는 재미를 쏠쏠하게 해주고 있습니다. 그런 점에서 볼 때는 제가 예전에 했던 머털도사 108료의 편이라는 게임이랑 비슷하다고도 볼 수 있네요. 왜냐하면 그 게임 자체가 한국 문화를 그 게임의 세계관에 아주 핵심적인 중요한 아이템 또는 공간 그런 걸로 활용을 해서 넣어가지고 이야기를 꾸며나갔던 그런 RPG 게임이기 때문에 그래서 더 재밌게 했었거든요. 이것도 그냥 그런 점에서 아주 그렇게 판타지로 잘 활용한 우리나라의 우수한 문화유산을 판타지의 요소로 잘 활용한 작품이라고 할 수가 있겠네요. 근데 일단 더빙에서 약간의 아쉬움 같은 것도 있다고 했죠. 그렇게 해서 나름대로의 또 스토리도 개연성이 있어 보이고 개연성이 있게끔 되고 교훈도 갖추고 있고 그런 아주 좋은 영화인데 중반부가 지나면은 좀 뭔가 산으로 가는 듯한 느낌이 들어요. 일단은 현주리가 이제 배회를 하다가 다람쥐는 그 현주리를 따라가지고 다시 또 명계로 들어간 거고, 그 마법세계에서 배회를 하다가 여러 괴물을 습격을 받고서 기절을 했다가 다람쥐랑 만나고, 그런 길을 막 헤매던 와중에 매화 부인이 이제 친절해 보이듯이 딱 다가와가지고 딱 매화 부인이 사는 그 매화원이라는 데로 갔는데 알고 봤더니 그 마녀고 뭐 그냥 그런 식으로 내용이 전개가 되는데, 문제는 이제 매화 부인은 이제 인간들을 다 쓸어버리고서 이제 자기가 이 세상에서 이 명계랑 인간계를 다 지배를 하려는 그런 음모를 꾸미고 있는 그런 야심찬 인물입니다. 야심찬 인물이라서 주인공이랑 이제 그 다람쥐를 막 속여서 이제 위기로 딱 몰아넣고 이제 여러 가지 이제 괴물들 같은 것도 써먹으려고 하는데, 문제는 이 괴물들 중에서 향나무 괴물, 이 대빵 센 걸로 나오는데 그거를 이제 깨우니까 거기서부터 괴물이 너무 독자 노선을 가가지고 그 이야기가 너무 산으로 가는 듯한 느낌이 너무 강하게 들고 있네요. 그런 부분이 참 아쉬워가지고 후반부에는 좀 스케일에 너무 집중을 한 게 아닐까. 이야기의 그 촘촘한 밀도보다는 그 괴물이 나타나면서 이게 난리통이 일어나는 그런 스케일에 너무 집착을 한 게 아닐까. 그런 아쉬움이 있어요. 그리고 그 우리나라를 지킨다는 신들이 막 나오는데, 신들이 그 인간들의 탐욕이랑 뭐 인간의 문명 때문에 뭐 병들어가지고 제 기능을 못하는 모습이라든지 그런 거는 되게 흥미로운데도 그 후반부에서 너무 괴물 그 한 마리가 너무 세게 나와가지고 이야기가 좀 약간 흐트러지는 그런 감이 있네요. 그래서 좀 상당히 후반부로 갈수록 아쉬웠던 작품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도 일단 추석 시즌에 볼만하고 아이들이랑 같이 볼만한 그런 우리나라의 문화 요소가 이제 신나는 판타지랑 같이 잘 어우러졌으니까 아이들이랑 잘 볼만한 영화고요. 그래도 좀 잘 됐으면 하는 바람이 있는 영화입니다. 그리고 그 뮤지컬 시퀀스가 있죠. 뮤지컬 시퀀스들이 있고 이제 마법세계로 가가지고 옷을 갈아입는 장면에서 옷 갈아입자 하는 그런 노래가 나오는데, 물론 뭐 옷 갈아입는 상황에서 옷 갈아입자는 노래가 나오는 거는 어찌 보면은 뭐 어울릴 수 있겠지만 그 장면을 조금만 더 다듬었으면 하는 그런 게 느껴졌어요. 약간 너무 뜬금없다 싶을 정도로 갑자기 확 그 노래가 나와버리더라고요. 그 노래가 그냥 그 노래만 들어서는 되게 귀엽고 발랄하고 아주 좋은 그런 노래임에도 불구하고 장면이 그렇게 좀 다듬어지지 않은 채 전개된 점, 그게 좀 아쉽네요. 예. 그럼 저는 다음번에 또 다른 영화로 돌아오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